여러분, 제가 1분 늦었나? 여러분 잘 보이나요? 잘 나오고 있겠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이아의 주은입니다. 우! 네. 오늘 저희가 4주년이잖아요. 그래서 릴레이 V앱을 하게 되었는데 제가 첫 주자를 맡게 되어서 이렇게 7시에 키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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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보여요? 잘 들려요? 얼굴 엄청 크게 나와. 그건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 고정하는 게 없어가지고 지금 삼각대 이런 게 없어서 지금 제가 직접 들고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딱 고정됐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여러분, 오늘은 저희 다이아가 4살 되는 날이잖아요. 9월 14일. 너무너무 축하하고 우리 4년 동안 저희 곁을 지켜주시고 또 계속 응원해주시고 함께 있어주신 에이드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하는 마음에 V앱을 하게 되었고요. 네, 여러분 V1 수고했다고 계속 말해주시는데 저 보면서 울었어요. <laughs> 아니, 저 근데 너무 많이 운 것 같아요. 저 때 인터뷰 때도 울고 무대에서도 울고 약간 좀 부담이 많이 됐었나 봐요. 무대 준비하고 약간 그런 것들이 겹치고 또 긴장도 풀려서 눈물이 많이 났던 것 같아요. 제가 울보였네요. <laughs> 네, 제가 첫 번째 주자고 저희 한 사람당 25분씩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에이드 여러분들은 5분의 쉬는 시간을, 5분씩 쉬는 시간을 가지면서 다음 주자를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원래가 아니라 오늘의 주제는 다이아 모의고사입니다. 우, 박수! 아, 팔이 너무 아픈데? 네, 다이아 모의고사 영역을 저희 MBK에서 준비해 주셨어요. 근데 제가 핸드폰이 한 대잖아요. 그래서 아빠 폰을 빌렸어요. 아빠 폰을 빌려서 잠시만요. 이거 어떡해. 스르륵. 자, 아빠 폰. 네, 여기 모의고사가 있거든요.
짠! 다이아 영역. 잘 안 보이네. 여러분들도 이걸 미리 받으셨죠? 그래서 한 사람당 총 3문제가 있는데 같이 맞춰보고 풀이하는 시간을 가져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주은 영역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자, 주은이의 듣고 싶어 1에서 주은이가 세 번째로 부른 노래 제목은 이라고 하셨는데 정답 입력해주세요. 오늘 살짝 스겜할 생각입니다. 하고 싶은 말이 많기 때문에. 사실 저는 모르겠어요. 원래는 이게 주은이의 듣고 싶어 1이 아니라 데일리 다이아 몇 회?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어렵고 헷갈릴 것 같아서 듣고 싶어라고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수정했어요. 잘했죠? 폰 밝기를 낮춰 라고 하셨는데 잠깐만, 이렇게? 그게 아니라 아마도 뒤에 커튼이 흰색이어서 이렇게 빛이 반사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너무 많이 밝아요? 정답은 맞습니다. 귀로라고 하셨는데 전 귀로를 부른 적이 없고요. 귀로는 오늘 V연에서 불렀고요. 알듯 말듯입니다. 오! 네, 다음 문제. 다음 문제. <laughs> 뉴트로 앨범 우아에서 주은이는 우아를 몇 번 부를까요? 라고 했는데 여러분 혹시 아세요? 1번, 8번, 2번, 9번, 3번, 10번, 4번, 11번이라고 하셨는데 제가 10초 드릴게요. 10, 9, 8, 7, 6, 5, 4, 3, 2, 1, 땡! 네, 다들 오, 9번, 2번, 2번? 2번은 좀 심했다. 아, 답안지에서 2번. 2번은 좀 제가 살짝 실망할 뻔했어요. 2번이면. 2번. 다들 9번 했다고 하셨는데 사실 여기엔 답이 없어요. 왜냐? 여러분, 제가 인트로부터 뜬뜬뜬뜨른뜨른뜬 뜨른뜨른뜨른뜨른뜬 뜬뜬뜬뜨른뜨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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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여기서 3번을 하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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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고, 그 다음 제 파트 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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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하고, 또 그 다음 뜬뜬뜬뜬뜬 이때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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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그러고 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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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또 제 파트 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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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 다음 마지막 사비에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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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마지막에서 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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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어떻게 무슨 9번이에요. 저한테 관심이 살짝 부족하셨나봐요, 이 문제 내신 언니께서. 그치만 헷갈릴 수 있는 문제였으니까 제가 넓은 마음으로 이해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치만 9번은 아니에요. 제가 우아우아를 얼마나 많이 했는데. 제 입을 보시면 저는 다 같이 그 intro, outro 뭐 그때도 우아우아 하고 있거든요, 입으로. 그래서 이번 두 번째 문제는 자, 무효 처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문제, 벌써 마지막 문제네요. 지금 시작한 지 7분이 넘어가는데. 마지막 문제! 주은의 최근 먹방 V앱에서 먹은 음식이 아닌 것은? 1번 소시지, 2번 치즈, 3번 떡, 4번 쫄면. 여러분, 이거 모르면 저 정말 실망스러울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 동안 여러분들 생각하셨겠죠? 그렇다면 저는 충분히 시간을 줬다 생각을 하고 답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쫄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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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3번, 3번 떡? 떡! 떡이라고 하신 분 에이드 아니죠? 내가 주은이가 먹은 떡 개수까지 안다고요 라고 하셨는데 제가 떡 몇 개 먹었죠? 대성님 소시지. 소시지. 어머, 신고 누를 뻔했어요, 댓글을. 여러분, 제가 살짝 수전증이 있어서 살짝 지진이 나고 있는데 이해해주세요. 운동 부족인가 봐요, 요즘. <laughs> 제가 떡 28개 먹었대요. 28개, 28개. 대성, 그건 내가 먹고 싶다고. 지금 본인이 먹고 싶은 걸 말하면 안 돼요. 답을 맞추셔야 돼요.
정답을 틀리시면 신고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laughs> 손을 바꿨어. 너무 팔이 아프다. 네. 자, 정답 마감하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쫄면이었습니다. 저는 쫄면을 먹은 적이 없습니다. 저는 엽떡이랑 핫도그를 먹었었는데 그때 쫄면사리는 없었고요. 당면이 있었어요. 아이고, 손이 너무 떨리네. 잠깐 이렇게 고정을. 네. 여기는 저의 방이고 본집이에요. 그리고 지금 방 안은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짐이 매우 많기 때문에, 어수선하기 때문에 공개를 할 수 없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는데 벌써 세 개의 문제가 다 끝났고요. 정말 정말 짧죠? 다음에는 더. 지금 누가 다이아 계정으로 댓글 달았는데 코지를 보여달라고. 이렇게 다이아 계정으로 댓글을 달아도 되나요? 피아노 한번 쳐주세요 라고 하셨는데 선이 연결이 안 됐어요. 제가 한 26분까지 해볼게요. 지금 몇 시지? 12분인데 14분 남았다. 여러분, 할 말이 많지만 제가 조만간 또 라이브 방송 같은 걸로 찾아올게요. 좋죠? 아, 여러분, 저희 지하철역에 광고 봤거든요. 전광판. 그 사진 되게 이쁜 걸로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 그때 화보 사진 다 좋아하거든요. 저희 다 뽀샤시하게 나와가지고. 그래서 사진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또 약간 다이아인 게 좀 뿌듯하고 약간 자랑스러웠던 그런 순간이었어요. 항상 저희를 약간 떳떳하게 만들어주시는 게 에이드인 것 같고 너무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다이아가 5살, 6살, 7살이 되고 100살이 되어도 여러분들 앞에 좋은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저희 옆에서 응원해주시고 지켜봐주세요.
오늘 V1 방송을 했는데 진짜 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방송 보기 전에 너무 떨리고, 그리고 약간 이렇게 그때는 떨려서 제대로 못 봤는데 지금 또 무대를 보니까 다들 엄청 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진짜 너무 잘한다. 이런 생각에 약간 좀 너무너무너무 떨리고 진짜 저 휴지 잡고 봤거든요. 근데 시작할 때 제가 또 울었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서 근데 이제 너무 약간 속이 시원하고 다음에 또 그런 기회가 생기고 제가 무대할 수 있는 기회가 또 찾아올 테니까 열심히 준비해서 더 멋있는 무대를 보여드려야겠다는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되었고 그랬답니다. 여러분 잘 보셨나요? 예빈이랑 은채랑 소미도 응원하러 왔었는데 제가 약간 이렇게 동생들이 이러고 저를 보고 있는 게 좀 뭉클하더라고요. 그래서 눈물이 났어요. 아, V1 아직 하고 있어요? 제가 7시 V앱이라서 제 거 보고 약간 허겁지겁 준비했거든요. 다행히 그래도 제 무대가 끝나고 나서 7시가 돼가지고 킬 수 있었는데 같이 고생해주신 분들이 너무 많은데 다들 감사합니다. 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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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고 오세요. 여러분, 저 그리고 머리를 잘랐어요. 어때요? 머리를 잘랐어요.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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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약간 머리가 제가 항상 붙임머리하고 피스 붙이고 이랬는데 제가 머리가 진짜 안 길거든요, 빨리. 그래서 너무 어중간한 길이어가지고 답답해서 잘라버렸어요. 딱히 막 심정의 변화가 있어서 자른 건 아니었고 예전부터 한번 잘라보고 싶었는데 그게 이번이 됐네요. 머리는 길었다 짧았다 하는 거니까 그렇게 큰 의미를 두진 않습니다. 지금 저는 마음에 들어요. 되게 뭔가 간편해졌어요. 머리 감는 것도 엄청 엄청 금방 감고 말리는 것도 금방 마르고 컴백은 언제 하는 거야? 라고 하셨는데 저희 계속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다려주세요. 언젠간 여러분들 앞에 짠 하고 나타나는 날이 올 거예요. 몇 시지? 17분이네. <laughs> 댓글을 좀 읽어봐야겠다. 짧은 머리도 잘 어울려요. 고마워요. 힛. 에이드는 참을성이 많답니다. 고마워요. 아, 왜 자꾸 입을 벌려보라고 하지? 아. 이거 좋다. 모자를 씌워줬네. 합성사진 <laughs> 보셨어요? 웃기죠? 합성사진 1등 누구냐고? 1등은 아직 없어요. 왜냐면은 사진들이 다 마음에 들지 않아요. 채연이랑 다른 멤버들은 합성할 줄을 몰라가지고 물어봤는데 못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배그하다 진심 빡치셨던데 라고 하셨는데 <laughs> 아유, 아니에요. 근데 좀 제가 되게 집중하고 있었는데 죽어가지고 좀 씁쓸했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코지를 보여드릴까? 아빠! 코지! 다른 멤버들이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다들 집에 내려가고 있어가지고. 아, 집에 내려가고 있는 게 아니라 집에 각 본인들 집에 있어서. 예빈이는 제주도에 있는 것 같아요. 코지! 아빠 안 나와. 일로 와봐. Hello. 여길 봐야지. 앞에 봐야지. 옆에 봐. 코지! 코지 앞에! 한번 봐주세요. 한번. 한번 봐줘. 권채연 왜? 헉, 너 지금 짭거린 거야? 코지가 쩝이래요. 어머! <laughs> 어머! 왜 그래?